한동훈!
자, 여러분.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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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제가 먼저 잠깐 말씀드립니다. 자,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자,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자, 박수 세 번 쳐주세요.
한동훈!
예, 감사합니다.
한동훈!
자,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조용히. 자, 조용히. 예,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우리 안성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애쓰고 있는 우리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우리 안성 시민들을 위해서 안성을 방문했습니다. 우리 19만 안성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훈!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번 선거는 우리 안성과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선거입니다. 여러분, 자식들의 미래가 달린 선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의 말씀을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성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까지는 마이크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모두 들을 수 있게 제 목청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1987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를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공언한 세력과 통진당의 후예들이 이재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장악하기 직전 상황입니다. 우리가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막겠습니다. 김학용과 함께 막겠습니다.
여러분이 막아주셔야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우리가 막겠습니다. 여러분, 김학용이 없는 안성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김학용이 없는 안성 괜찮습니까?
아니요.
안성 맞춤 누굽니까?
김학용.
우리가 안성을 발전시킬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의 약속은 실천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해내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고맙습니다. 저는 김학용이 어떤 정치를 해왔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김학용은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김학용은 불의를 보고 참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김학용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이기기 위해서 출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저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김학용을 뽑는 겁니다. 김학용입니다. 여러분, 김학용을 외쳐주십시오. 김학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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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학용. 여러분,
철도 얘기만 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김학용입니다. 김학용입니다. 여러분, 안성에 철도가 필요하십니까? 네! 그거 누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김학용!
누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제가 김학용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부터 지역을 다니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죽지 마라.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깁니다. 이긴다. 우리가 이깁니다.
이긴다.
저는 2달 반 전에 이 자리로 불려 나왔습니다. 여러분에 의해서. 왜 저를 부르셨습니까?
제가 남들 안 싸울 때 싸웠고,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를 부른 겁니다. 맞아요, 맞아. 우리의 진짜 싸움이 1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안성에서 김학용과 제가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선거에서 이기지 못하면 5년, 10년, 15년, 20년 뒤에 그때 나라가 망했다, 그때 왜 우리가 지키지 못했느냐고 후회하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져도 될 자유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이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학용과 함께하겠습니다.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김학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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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학용. 여러분, 안성에서의 승리는 단지 안성에서의 승리가 아닙니다. 저희는 경기도에서 이겨야 합니다. 맞습니다. 경기도의 대표주자 누굽니까? 누굽니까? 김학용이 이겨야 우리가 경기도에서도 이깁니다. 저는 김학용의 경륜과 김학용의 투지와 김학용의 상식과 합리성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그게 바로 대한민국 정치가 전진하는 길입니다. 안성이 발전하는 길입니다. 김학용이 아닌 다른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해낼 겁니다. 여러분, 제가 김학용과 힘을 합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무리 짓고.
김학용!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우리 안성은 일제시대 때 전국 3대 실력 쌍쟁지의 한 곳인 거 아시죠? 자, 우리 4월 10일 대한민국을 살리고 안성의 미래를 열어가는데 우리 안성 시민 여러분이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우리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힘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끔 안성 시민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4월 10일에 반드시 승리한 다음에 바로 이 자리에 김학용과 함께 오겠습니다.
예.
김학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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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학용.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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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